어, 안녕하세요.
호출이죠.
네네네. 옆으로 들어가세요, 지안이. 어. 우와. 지안아, 김지안, 지안이 들어와.
엄마 나 저기
헉, 너무 귀여워. 헉, 얘 누구야?
토끼.
헉, 친칠라라는 애래.
거북이.
거북이다.
엄마 이리 와봐. 이거 낭생이 아니야?
응.
엄마 이리 와봐.
응.
저기
헉, 지안아.
거북이 이거. 엄마 여기도 보자.
지안아 여기 봐. 뭐 거북이는 만지면 앙 문대. 만지면 안 돼요.
아 여기 봐봐. 엄마.
헉, 지안아 여기 봐. 자칼, 자칼이래, 자칼. 강아지 같이 생겼지?
뭐 먹고 나 고양이 좋아하는데.
고양이 보러 갈까? 지안이 마스크 잘 써. 알레르기 때문에.
야.
자.
엄마 이거 봐.
여기도 거북이야, 지안아.
아 엄마 이리 와봐. 엄마.
응? 어, 꼭 잡아.
이제 또 아니.
얘한테 줘야 돼, 구멍에다가. 먹었다!
엄마.
우와! 먹었다!
엄마 쟤 사람
아니, 여기다 줘. 하나 줘. 얘네 다 안 먹었잖아. 하나 줘, 더 줘.
꽉 잡아. 안녕.
안녕?
야야 야.
지안이 보고 주라 그래. 지안이.
응?
지안이가 줘.
이제 다.
자, 지안이가.
또
같이 잡아.
먹었다. 진짜 사랑.
얘네도 줘야지.
아니 이거 무서운데?
<laughs> 왜 귀여운데?
아니 이빨이 너무 그거 아니야?
지안이도 한 마리 주라고 해.
얘 줘야 돼.
김치. 아이고.
라고 했지?
그래?
어. 여기 구멍 있잖아.
너무 예쁘다.
어 저기 두 마리 있어.
지안이 닮았어.
두 마리 나온다.
얘 누구야?
여기 동, 엄마 이거.
네.
엄마 이거 도마뱀이래.
어, 머리를, 머리를 안에다 집어 넣어놨어.
어 얘는 원래 바다에서 사는 거야.
Peters banded skink래. 와.
엄마
음.
이거, 이거 봐봐. 여기는 작은 어항의 새끼야. 여기는 이렇게 치어들만 모아놨나 봐. 야, 일로 오래. 지안아, 이리 와. 어머, 무서워. 무서워. 아니, 어, 어, 왜 그래? 어, 무서워. 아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래. 지안아, 이리 와. 지안아, 이리 와. 여기 와서 주래. <laughs> 지안아, 이리 와.
아니!
하나씩 주래. 지안아, 소리 지르 이렇게 하나씩 줘. 가까이 갖고 가지 말고. 자, 지안이도 줘. 어머, 얘 어떡해? 아니야. 아니, 지안이 하나 줘. 어, 왜 그래? 무서워.
뺐어. 끼끼.
응, 지안이가 줘. 지안이가 들고 있어. 자, 지안아.
아, 물 뻔했어.
안녕. 콩콩콩.
엄마, 빨리 와.
엄마는 못 가. 오늘 어때? 좋았어? 행복해? <laughs> 뭐야, 손동작. 오케이야? 뭐 먹고 싶어?
어제
어디? 여기 갈래? 돈가스 먹을래? 들어가.
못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일단 들어와. 안녕하세요. 네. 먹어봐도 돼.
너 먹어봐.
<laughs>
여기다 뿌려 먹는 거야?
아니, 국수에다가.
자.
가고 있어?
맛있어. 쌀국수도 쌀국수.
응, 지연이도 먹을 거야?
네, 쌀국수 하고도.
이거 너, 이거 지금 바로 넣어야 돼.
왜?
지연이가 먹을 수 있는 그 숙주야. 지금 안 넣으면 안 익어.
먹고 어디 갈 거예요?
아, 집에 가야 돼.
아, 조금만 놀다 가요.
한 바퀴 더 돌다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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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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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래도 지우가 다 줘서 정말 먹을 수 있는 거지.
어, 그래, 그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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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몰랐네.
마트.
까꿍.
여기 이 층은 못 가.
응.